안녕하세요. 저는 삼 년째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려고 노력 중인 Y라고 합니다. 오늘은 수납장 정리를 하면서 미니멀 라이프를 처음 시작하시려는 분들에게 제 생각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유튜브에서 미니멀 라이프를 검색해서 저의 채널에 우연히 오셨다면 아무래도 미니멀 라이프에 대한 관심이 있으셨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미니멀 라이프 하면 흔히 적은 물건으로 깔끔하게 살고 항상 물건이 제자리에 정리되어 있고 또 어렵지 않게 물건들을 손쉽게 정리하고 보기에도 좋고 실용적인 물건들, 깔끔하게 정리된 옷장, 이런 모습들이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사실 제가 미니멀 라이프를 시작한 이유가 이런 이유였다고 생각을 해요. 첫 영상에서도 보실 수 있지만 어느 순간 방이 정리가 안 돼서 스트레스를 받았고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싶어서 미니멀 라이프를 결심하게 된 거였거든요. 그런데 몇 년간 실천을 하면서 이런 모습들은 그저 미니멀 라이프의 환상이고 이미지라는 것을 이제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즉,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노력 없는 결과는 없었습니다. 여러분이 어느 순간 집에 있는 물건이 너무 많아서 감당이 안 되고 집에 들어오면 정리되지 않은 물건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것은 곧 그동안 본인의 삶에 그만큼 에너지를 쏟지 않았다는 반증입니다. 흔히들 내 머릿속이 내 방의 상태다 이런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거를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 그냥 그동안 물건 정리에 신경을 안 쓰고 살았다는 거거든요. 우리는 한정적인 체력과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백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었다고 하면 그동안 물건 정리에 삼십 퍼센트만 썼을 때 관리가 되었다고 합시다. 최소한 지금 상태라도 유지를 하려면 최소 삼십의 힘을 계속해서 써야 하고 물건을 이 상태에서 더 줄이고 항상 깔끔하게 정리하기 위해서는 그 이상의 에너지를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당연한 물리법칙 같은 사실을 저는 최근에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물건을 비우면 삶이 더 편해지고 간소해지는 것을 기대하지만 실제로 물건을 비우고 정리하는 그런 노력은 쉽게 생략된다는 것입니다. 또 그만큼 신경을 쓰지 않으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계속해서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이런 모습은 어떤 영상에서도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계속 정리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살면서 삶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그때마다 필요한 물건이 있고 또 안 쓰는 물건은 계속 생기기 때문입니다. 유튜브에 많은 미니멀 라이프 관련 영상들이 있지만 그 영상들 대부분 항상 깔끔하게 물건이 정리되어 있고 정갈하게 살림을 잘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냥 물건이 없어서 그렇게 얻어진 것이 아니라 몇 년간 쌓아온 결과라는 것이죠. 저는 이런 과정을 잘 모르고 그냥 결과만 보고 어쩌면 무모하게 미니멀 라이프를 시작을 했었던 것 같아요. 미니멀 라이프는 끝이 없고 그 과정은 생각보다 힘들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밤새도록 물건을 정리를 못해서 그 옆에서 쪼그려서 잠든 적도 많았고 또 중고 거래한다고 사람들이랑 약속 잡고 또 만나서 물건 건네주고 이런 과정도 사실은 피곤할 때도 많았고 또 사고 싶은 게 있어도 여러 번 고민하다가 결국 내려놓은 적도 많았어요. 그리고 물건을 비운다고 비웠는데도 삶이 편해지기는커녕 더 힘들고 또 변화가 크지 않아서 내가 왜 이걸 해야 하나? 이런 현타도 많이 느꼈거든요. 어, 어제는 댓글에 미니멀 라이프가 아닌 듯 난잡하다 이런 댓글도 달렸어요. 그만큼 통상적인 미니멀 라이프의 이미지에 맞지 않는다는 말이겠죠. 그런데 저는 이제 어떤 그런 미니멀 라이프에 대한 환상과 이미지를 목표로 삼지 않게 되었습니다. 제 목표는 제가 좋아하는 물건만 남기고 관리하면서 저만의 살림을 꾸려나가는 것이에요. 저도 그동안 고통스러운 시간을 겪고 난 뒤에야 최근에야 조금씩 아, 내가 좋아하는 게 무엇이고 어떻게 관리를 해야겠다 이런 거를 조금씩 알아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한 적이 있는데 밀라논나님의 영상을 보면 몇십 년 동안 사용하신 물건들을 아직도 소중하게 간직하고 계시거든요. 뭐 그렇게 꼭 돼야겠다 이런 건 아니라 저도 그 과정 중에 있다고 생각하니까 어, 이게 조금 힘든 게 아니라 좀 더 기대로 바뀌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막 미니멀 라이프를 해볼까 결심하셨다면 빈 벽이나 뭐 적은 물건 수, 깔끔한 인테리어, 항상 정돈된 상태 이런 걸 목표로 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각자마다 상황이 다르고 또 필요한 물건도 다르니깐요. 물건을 비우고 또 채우는 그 과정에서 나에게 필요한 물건이 무엇인지, 내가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지 그런 걸 고민하면서 결국 나에 대해 알아가는 긴 여정을 시작한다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큰 목표를 세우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지금 책상에 보이는 서랍장 한 칸부터 시작해도 좋고, 하루에 그냥 보이는 물건 한두 개씩 비우는 것도 좋고요. 아니면 물건 꼭 막 확 안 비우면 어떻습니까? 그냥 물건들을 그냥 제자리에 두고 정리하는 것 또한 미니멀 라이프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세 줄로 요약해보자면, 첫 번째, 저에게 미니멀 라이프는 환상이었습니다. 두 번째, 물건을 비우고 정리하는 과정은 생각보다 힘들고 고통스럽습니다. 세 번째, 미니멀 라이프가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미니멀 라이프는 나를 알아가는 과정 그 자체입니다. 오늘은 다소 무거울 수 있지만 미니멀 라이프에 대한 저의 솔직한 생각을 말씀드렸는데요. 어, 이제 막 시작하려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